예, 양 선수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어, 몸을 풀고 있는 선수가 샤라포바 선수죠.
네, 지금 샤라포바 선수가 보이죠?
신장이 백팔십오 센티미터인데 실제로 이번에 와서 직접 그 지켜본 사람들의 전언으로는 뭐 계속 키가 크고 있어서 이보다 더 키가 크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던데요.
네, 지금 현재 한 백팔십팔까지 컸다는 예, 얘기도 있습니다.
예, 현재 더블유티에이 랭킹 일 위입니다.
네, 지금 이, 에, 유에스 오픈이 끝나고 다시 세계 랭킹 일 위로 복귀되었죠?
예. 몸놀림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삼 일 동안 쭉, 에, 지켜보았는데요. 에, 몸이 굉장히, 에, 좋습니다.
항상 꾸준히 자기의 체력을 잘 관리하는 선수죠. 이에 맞서는 비너스 윌리엄스.
네.
오늘은 글쎄요, 친선 경기라서 그런지 조금은 화려한 경기복을 입고 출전을 했네요.
네, 그렇죠. 워낙 그 패션 디자인 감각이 뛰어난 선수라 오늘도 역시, 에, 아주 예쁘게 하고 나왔죠?
예, 양 선수 모두 다 패션에 대한 관심이 많은 그런 선수입니다.
네.
비너스 윌리엄스는 신장이 백팔십오 센티미터, 칠십삼 킬로그램, 체중은 조금 더 많이 나가는군요.
네.
현재 세계 랭킹 칠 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이번 대회는, 에, 본 경기가 아니라 초청 시합이다 보니까, 에, 대충 할 거라고 생각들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두 선수에게 워낙 자존심이 걸린 대회라 지기 싫어하는 그런, 에, 눈빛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이 두 선수는, 어, 잠시 후에 벌어지게 될 그 북경 그 경기 때문에 이제, 어, 한국을 거쳐서 가게 되는 일정을 잡았는데, 어, 부상도 좀 염려가 되고 그 어떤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라도 조금 천천히 운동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저도 좀 염려를 했는데요. 좀 맥 빠진 경기가 아닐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네, 어제까지 그 상황을 봐서는 전혀 그런 걱정은, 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두 선수 워낙 그 라이벌 의식이 강하고 특히 올해 초 그 윔블던 대회에서 사 강전에서 그 아주 접전을 펼친 끝에 비너스가 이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다 이긴 경기를 놓친 샤라포바 선수였는데요. 참 자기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아까운 경기라고도 할 수 있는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첫 세트에서 타이브레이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은 결국 행운의 여신은 비너스의 손을 들어줬고, 어, 이 연패를 그 은근히 예상을 했던 샤라포바로서는 굉장히 실망이 컸죠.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 샤라포바 선수가 꾸준하게 대회를 다 잘했기 때문에 세계 랭킹 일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고 또 이번 그 초청 시합에서도 에, 좋은 기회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이제 샤라포바 선수는 그 한솔 코리아 오픈 대회의 그 작년도 우승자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대회 디펜딩 챔피언으로 이 자리에 섰어야 되는데 어, 왜 참석할 수가 없게 됐죠?
네, 그렇죠. 네, 본인으로서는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꼭 오겠다고 에, 한 약속은 지켰습니다. 그렇지만 작년 그 유에스 오픈 이후에 룰이 변경이 되었죠. 같은 에, 일, 이급 대회가 있는 주에 삼, 사급 대회가 있으면 그 삼, 사급 대회를 못 뜁니다. 그게 탑 선수 여섯 명에 한해서 정해져 있는데요. 그래서 그 못 오는 바람에 이번 그 베이징 오픈 전에 우리나라를 거쳐서 한번 시범 게임을 한번 해보겠다 해서 이렇게 이 대회가 성사되었습니다.
예. 아, 하지만 작년에 그 우승 소감을 말했을 때 내년에도 꼭 서울을 다시 찾고 싶다. 아, 뭐 대회 우승뿐만 아니라 그 한국 테니스 발전을 위해서도 꼭 한번 찾고 싶다는 그 약속을 했었는데 어, 성격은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그 약속을 지킨 셈이 되겠군요.
네, 그렇죠. 약속은 지키게 됐고요. 또 특히 그 비너스 윌리엄 선수까지 와서 한국 팬들에게 좋은 테니스 하는 모습을 에, 보여주게 돼서 참 정말 해설자로서도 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테니스계의 요정 마리아 샤라포바 그리고 흑진주 비너스 윌리엄스. 과연 오늘 현대카드 슈퍼매치 대회에서 어떠한 기량을 펼쳐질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현재 그 세계 여자 스포츠 중에서는 이만한 빅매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축구로 말하면 그 A매치 중에서도 에, 큰 에, 시합이라고 할 수 있고요.
뭐 거의 프랑스나 브라질의 대결쯤 될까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대회가
자, 이 분 남았다는 엄파이어의 콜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펼치게 됐다는 점은 앞으로 우리나라 테니스에도 큰 발전이 있으리라고 예, 봅니다.
예, 양 선수 오늘 오전에도 바로 이 체조 경기장을 찾아서 한 두 시간여 땀을 흘렸고요. 식사는 어떻게 간단히 했다는 얘기를 들으셨습니까?
네, 오늘 아침에 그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 반까지 예, 샤라포바 선수가 연습을 두 시간 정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한 시부터 약 한 두 시까지 윌리엄스 선수가 연습을 했고요. 윌리엄스 선수는 여기서 그냥 그 밥을 좋아한답니다. 밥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비빔밥을 먹고 지금 예, 준비에 임했고요.
아, 예.
우리 샤라포바 선수는 예, 호텔에 돌아가서 예, 식사를 하고 지금 돌아와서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선수들이 경기를 앞두고는 식사를 좀 가볍게 하는 편이죠.
그렇죠. 예, 주로 탄수화물로 예, 섭취하고 있습니다.
어, 체류 기간이 사흘째인데 두 선수는 그동안에 이제 뭐 팬 사인회라든가 여러 가지 공식 일정도 소화를 했지만 개인적인 혹시 일정을 잡아서 뭐 관광을 한다거나 쇼핑을 즐기진 않았는지요?
네. 네, 샤라포바 선수는 연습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예, 오후에는 주로 마사지나 몸 관리에 들어갔고요.
예.
우리 비너스 윌리엄스 선수는 한국을 처음 방문했기 때문에 에, 한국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게 많았나 봅니다. 에, 어제는 경복궁도 갔다 왔고요. 또 쇼핑도 하러 다니고요.
네, 여러 개.
비너스 선수가 비교적 좀 여유를 갖고 한국 문화도 좀 즐기는 그런 일정을 가졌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양 선수 이제 워밍업 막바지 단계 서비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윌리엄스 선수가 소개되고 있죠.
예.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을 가득 메운 만여 관중들 박수와 함께 뜨거운 환호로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체조 경기장은 만 오천 석이 들어가지만 특설 무대를 만드는 관계로 만 천 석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환호성 소리가 조금 더 크군요.
네, 역시 그 샤라포바 선수의 그 팬들이 많죠, 우리나라에서는.
예, 작년에 와서 특히 많은 팬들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공항에서도 많은 팬들이 나와서 환영을 해주었습니다.
양 선수의 서비스 뭐 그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강 서비스 아닙니까?
네, 우리 그 여자 테니스계에서는 제일 좋은 서비스를 갖고 있는 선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샤라포바 선수와 비너스 윌리엄스 선수의 서브는 최고의 서비스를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예. 그런 만큼 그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브레이크하기가 어려운 그런 게임이 되겠는데,
그렇죠. 특히 이 코트에서는 더욱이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코트의 그 특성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코트는 그 실내에서 주로 쓰는 그 슈프림 코트인데요. 일본에서 구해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런 코, 시합이 없기 때문에 일본에서 에, 구해왔고요. 이 코트는 굉장히 코트 페이스가 빠릅니다. 하드 코트와 비슷하지만은 페이스는 그 윔블던 잔디 코트 못지않게 에, 빠른 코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자, 잠시 후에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네, 위,
현대카드 슈퍼매치 마리아 샤라포바와 비너스 윌리엄스의 경기.
지금 윌리엄스 선수의 서브로 시작되죠.
예. 역시 커다란 귀걸이를 하고 왔네요.
네, 본인은 그 귀걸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자신의 거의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린 노란색 그 모자를 쓰고 마리아 샤라포바 볼을 기다립니다. 리턴 에이스가 되나요?
네, 들어갔죠?
혹시 예, 폴트로 생각한 건 아니었을까요, 비너스가?
네, 비너스 선수는 폴트라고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았죠?
예. 포핸드 스트로크 강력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 코트 페이스가 굉장히 빠릅니다. 빠른 백스윙이 아니면은 예, 지금같이 밀리고 말죠.
아, 센터 쪽에 강한 서비스. 역시 예측하신 대로 뭐 저 친선 우호 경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폴트. thirty fifteen, second serve.
네, 지금도 조금 밀리는 영향이 있죠.
예, forty fifteen. 아, 에이스인 줄 알고 관중석에서는 박수가 나왔습니다만 폴트 선언됩니다.
네, 폴이죠.